할렐루야. 오늘 우리를 강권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예사랑 축제를 위한 심야기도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특별하다라는 것은 그래서 심야기도회를 위하여 집중적으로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 일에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가 와서 또 많은 분들이 참여하지는 못했다 할지라도 모인 분들이 우리가 정말 영혼에 대한 열정과 또한 이 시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진다면 우리가 이번 예사랑 축제 영적 대각성 전도 집회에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적 대각성 전도 집회는 첫째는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는 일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우리의 나태해진 신앙을 다시 한번 복음으로 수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으로 다시 한번 단단히 묶어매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두 마리의 토끼를 함께 잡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애쓰고 힘써야 할 것입니다. 저 남의 잔치를 바라보는 것처럼 구경꾼들이 되지 마시고 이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런 회개한 맏아들의 삶으로 우리가 이번 예사랑 축제를 함께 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몇 가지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사랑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은 돈으로 또는 권력으로 사람의 마음을 억지로 바꾸려고 하지만 그것으로는 바꿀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그 어떤 논리보다 강한 힘으로 사람의 인생에 영향을 주고 변화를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예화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한 아들이 있었는데 그 한 아들의 어머니는 온몸이 화상을 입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들이 이 어머니가 자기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거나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에 그 졸업식장에 오는 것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어머니에게 자기 졸업식장에 나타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는 이 어머니는 그 아들의 졸업식장 멀리서 그 아들을 바라볼 수밖에는 없었죠. 그런데 그 모습을 보면서 어느 날 그 이웃집 아주 친한 아주머니가 이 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야, 너 너희 어머니가 어떤 어머니인지 알기는 알고 너 어머니가 이렇게 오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거냐 하면서 자초지종을 얘기하는데, 어렸을 때 이 아들이 이 갓난쟁이 때 집에 불이 났는데 어머니가 외출했다가 들어오다가 불난 집을 보고 그 소방관들이 말리는 그것들을 뚫고 그 불 속으로 들어가서 그 아들을 품에 안고 나오다가 온몸에 전신 화상을 입었다는 거죠. 정말 목숨도 간신히 건졌다 하는 거죠. 너 때문에 너희 어머니가 이렇게 화상을 입고 평생을 이런 어려운 삶을 사는데 너가 그 어머니를 부끄러워해서 되겠냐? 라는 말을 듣자 이 아들이 마음에 큰 찔림이 와서 정말 자기 어머니가 자기를 죽도록 사랑하셔서 생명을 걸고 그 아들을 불구덩이에서 건져낸 그 어머니의 사랑에 감동되어서 이제 그 아들이 마지막 대학교 졸업식 하는 날 이 학생들 앞에서 연설을 하는데 자기 어머니를 가운데 탁 모셔놓고 그리고 연설을 하다가 바로 그 나의 사랑하는 어머니의 사랑 덕분에 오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그 어머니를 단상으로 올라오시게 해서 큰 박수로 모든 졸업생들과 함께 축복을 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 아들의 삶이 변화되었어요. 무엇 때문에 변화됐어요? 그 목숨을 건 어머니의 사랑을 깨달았을 때 아들의 삶이 변화되었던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사도 바울은 바로 그 사랑의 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래서 강권하다라는 단어는 붙들다, 사로잡다 또는 움켜쥐다라는 뜻인데요. 다시 말하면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새 방향으로 돌려놓은 것이 논리나 어떤 사명, 억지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바울을 붙들었고 그 사랑이 바울을 사명자로 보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밤 예수사랑 축제를 준비하며 드리는 이 심야 기도회에서 우리도 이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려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사명을 불붙게 하며 우리의 기도를 다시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은 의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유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할 때 우리는 억지로 가는 길이 아니라 기쁨으로 주를 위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밤 다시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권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율법적 의무나 사도라는 직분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력하게 권하고 있기 때문에 복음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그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십자가 위에서 자기 생명을 내어주신 헌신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그 사랑은 조건 없는 사랑이며 자기 희생적 사랑이며 구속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바울의 내면 깊은 곳을 완전히 뒤흔들어 뒤집어 놓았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견딜 수 없는 그런 사랑의 감정을 가지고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다는 것이죠. 그는 예전에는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는 포행자요, 그리고 포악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후 그는 깨닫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같은 자를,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죠. 그것은 로마서에 보면 이렇게 표현이 나와요. 자신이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자신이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위해 죽으심으로 라고 표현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죄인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저주받아 죽어야 되고 지옥 가야 되는 존재인 그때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께 원수 된다는 말은 멸망이고 패망인 것이죠. 결국 저 음부의 권세 아래로 내려가야 될 존재인데 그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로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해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순간 바울의 삶의 방향이 완전히 180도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자를 잡으러 가던 자가 이제는 예수를 전하러 가는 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위해 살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를 강권하였기 때문에 그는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강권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압박하다, 또 움직이게 하다, 붙들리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뜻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서 나를 멈출 수 없게 만든다 라는 뜻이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깨달아지는 순간 우리 인생은 멈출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능력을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에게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사랑의 필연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인 것이죠. 그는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아, 예.
죽는 것이라.
제가 말씀 안 올렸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 복음 전하는 것은 자랑할 것도 없어요. 당연한 것입니다. 이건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그런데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오히려 내가 화를 당할 것 같은 그런 마음 때문에 우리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세군의 창설자 윌리엄 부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19세기 영국의 뒷골목에 술과 절망에 빠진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부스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나섰지만 사람들을 그는 조롱하고 돌을 던지고 침을 뱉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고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어느 날 그의 사랑하는 아내 캐서린이 이 부스에게 묻습니다. 여보, 왜 이렇게까지 고생하면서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까? 라고 묻자 부스는 눈물을 글썽이면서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에 붙들렸기 때문이요. 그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셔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그 후로 그는 구세군이라고 하는 단체를 세우고 구원의 복음은 거리의 가장 낮은 자에게까지 전해져야 한다는 신념으로 평생을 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파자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도 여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를 강권하여 움직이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믿은 예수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이 믿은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을 움직이게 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분의 사랑이 완전하게 깨달아지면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그 사랑의 강권함으로 우리도 복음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밤 그 사랑이 다시 우리의 가슴을 붙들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밤 그 사랑이 다시 우리의 가슴에 불을 붙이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가슴에 진정으로 부딪히면 우리는 더 이상 이전처럼 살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무기력하게 두지 않습니다. 기도하게 하고 용서하게 하고 헌신하게 하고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오늘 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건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사랑의 힘이 다시 우리를 일으킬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랑의 죽음이 우리 모두를 살리셨습니다. 우리 14절 다 같이 한번 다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이 하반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고 말씀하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단순히 감정적 사랑이 아니라 자신을 완전히 희생시킨 대속의 사랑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다라는 말은 여기서 하는 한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요, 또 모든 사람은 전 인류를 말하는 것이죠. 즉 그리스도의 사랑은 대속적 죽음의 사랑입니다. 이 진리는 기독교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이 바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절정인 것입니다. 그분은 나의 죄를 지시고 나의 죽음을 대신 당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와 사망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8절에 이 같은 고백을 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4장 14절 하반절에도 여기 표현된 대신하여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위하여라는 뜻만이 아니라 말 그대로 진짜 대신하여, 나를 대신하여 온 마음과 온 영혼과 온 육체 모든 걸 다 바쳐서 나를 대신하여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자리에, 우리가 죽어야 할 자리에 서셨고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그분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산 것이지요. 그분의 희생이 곧 우리의 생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그리스도가 날 대신에 죽으셨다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내 삶을 움직이는 생명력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잊을 때 신앙이 형식이 되고 예배가 습관이 됩니다. 그러나 이 사랑을 다시 붙잡고 이 사랑이 내 영혼에 다시 불을 붙일 때 기도가 눈물이 되고 예배가 헌신이 되게 됩니다. 오늘 밤 다시 십자가 앞에 저와 여러분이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이 사랑에 붙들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의 대속의 사랑이 나를 새롭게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대속은 새 삶의 출발점이 됩니다. 우리 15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살아있는
아멘. 바울은 그리스도의 죽음의 목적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죠. 즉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이유는 우리가 다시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존재 이유를 분명히 정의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를 구원할 뿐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라는 말은 자기 중심적 삶을 살지 않는다는 선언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는 말은 부활하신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살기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를 나에게서 예수님에게로, 나 중심에서 복음 중심으로 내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놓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이 고백이 바로 고린도후서 4장의 실천적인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는 자는 이제 자기를 위해 살 수 없습니다. 사랑이 너무 크기에 이제는 주님을 위해 사는 삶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방향을 바꿉니다. 예전에는 내 성공을 위해, 내 인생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 복음과 사랑을 위해, 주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예배하는 삶, 훈련하는 삶, 전파하는 삶, 열매 맺는 삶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붙들린 사람은 제자가 되고 그 사랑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을 강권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이고, 예수님의 사랑이 신앙의 동력이며, 예수님의 사랑이 신앙의 완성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바울을 붙들었듯 오늘 우리도 이 예수님의 사랑에 붙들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 사랑에 붙들리는 것입니다. 그 사랑 앞에 머물러 서는 것입니다. 그가 그 사랑 앞에서 회개하고 그 사랑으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예수랑 축제의 목적은 행사가 아니라 이 주님을 향한 사랑의 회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이 나의 식어진 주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을 일으켜 세우고 가정을 살리며 교회를 다시 뜨겁게 만들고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원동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게 하옵소서. 주님, 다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을 위해 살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붙드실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그 사랑을 전할 수밖에 없는 장소로, 사람에게로, 영혼에게로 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